기록되어져 있지요. 자, 일 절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십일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나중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리는 것을 보셨던 사람들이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라 하니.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자, 함께 봉독합니다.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네 눈에 바르고 나더러 <clears throat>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아멘. 아, 오늘은 참 단촐하게 예배하게 되지요? 예. 아, 이런 날에는 또 설교도 짧게 해야 은혜가 되죠? 또 길게 하면 은혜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짧게 <laughs> 해볼 테니까 집중을, 집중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뭐라고요? 자, 집중을 잘 하셔야 설교도 빨리 끝나고 은혜도 넘치고. 예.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제 날 때부터 뭐였다고요? 이 앞을 보지 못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소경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날 때부터 이러한 사람을 누가 고쳐주셨어요? 하나님이요? 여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고쳐주셨던 내용이 이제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 본문의 내용 가운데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특별히 눈여겨봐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자, 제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아니, 왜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합니까? 부모들이 죄를 졌습니까? 아니면 이 자에게 무슨 허물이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랬을 때 예수님이 삼 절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무엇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뭐하고자 나타내는, 이게 중요한 거죠. 오늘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는데 그 맹인된 사람은 죄가 없어. 죄로 인해서 맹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무엇인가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맹인으로 태어나게 해주시고 누구를 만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어떻게 해요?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깨닫게 되는 거지요. 그죠? 자, 그런데 나타내 보이고자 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좋은 것을 나타내고자 합니까? 아니면 나쁘고 싫은 것, 남들에게 허물이 될 만한 것들을 세상의 사람들은 나타내 보이려고 합니까? 어떤 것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좋은 것, 남들에게 뭐 할 만한, 자랑할 만한 것들, 남들에게 교훈이 될 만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지, 안 좋은 것, 허물이 될 만한 것, 마음이 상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하는 거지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맹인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하는데 무엇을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까? 좋은 것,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이 될 만한 것, 그것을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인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신앙생활을 할 때 저와 여러분에게 유익한 신앙생활은 뭔가 라고 하는 교훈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그 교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신앙생활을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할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너희가 맹인이 뭐 했다고요? 나음을 입었다니까요. 나음을. 어떻게 하면 저와 여러분이 이런 축복된 성도의 삶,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를? 몇 가지요?
세 가지.
세 가지를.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다 찾다 보면은 아까 약속한 약속이 어그러지니까 오늘은 한 가지만 찾아서 봉독해 보죠. 자, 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서 봅니다. 자, 칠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오늘 성경 칠 절에 보니까, 자, 여기 보세요. 칠 절에 보니까 두 부류의 모습이 등장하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한번 봅니다. 다시 칠 절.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게 첫 번째 모습이야. 지금 어떤 모습을 만나게 돼요? 명령하는 모습을 만나게 되지요. 자, 그 다음에 이에, 가로 안에 있는 거 말고요. 이에 가서 씻고. 지금 자, 자 보세요. 명령하는 모습과 이에 가서 뭐 했어요? 씻고. 이것은 뭐 하는 모습이에요? 순종하는. 다시 말하면 칠 절의 모습을 통해서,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모습을 만나게 되는데, 명령하는 자와 뭐 하는 자? 순종하는 자, 두 사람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자, 명령하는 사람은, 명령하는 분은 누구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순종하는 사람은?
맹인.
맹인. 자, 예수님은 누구를 우리가 누구라고 말하죠? 예수님은 삼위일체, 네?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다시 말하면 명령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네. 하나님은 명령하죠. 그러면 소경, 맹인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저와 여러분. 조금 전에 구집사님이 말한 것처럼 나. 맹인은, 안 못 보는 맹인은 누구를 상징하냐? 저와 여러분을 상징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맹인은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순종하는 사람. 오늘 성경은 다, 첫 번째 교훈은 다 깨달은 바와 같습니다.
명령하는 자와 명령을 순종하는 자가 있는데 명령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그 명령을 뭐 하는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은 누구? 나. 나. 성경에선 맹인이지만 그 맹인은 누구를 가리킨다고요? 저와 여러분을 가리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저와 여러분은 순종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오늘 성경에서 첫 번째 교훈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은 명령하고 저와 여러분 뭐 한다고요? 순종하면. 근데 오늘 한 가지 더 생각할 게 있다 말이죠. 제가 늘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늘 설명하는데요. 설명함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자꾸만 잊어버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순종이라고 하는 뜻에는 그냥 순종, 순종, 야, 물 떠와. 물 떠다가 갖다가 그냥 주면 순종이 아니다 이 말이야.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은 뭐예요? 달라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해라 하면 하고 하지 마라 하면 하지 않는 것이 순종이지만 성경에는 그 깊이와 의미가 더 담겨져 있어. 그래서 믿는 사람이라면 특별히 저와 여러분 같이 신앙생활을 조금 오래 한 사람 같으면 뭐 해야 돼요? 조금 더 깊이 있는 순종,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순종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순종을 뭐라고 말하냐면 샤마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한다고요? 샤마. 한번 해보세요. 이럴 때 한번 해보는 거지. 평소에는 여러분들 해볼 일이 없잖아. 그렇죠? 이 말은 히브리 말로 샤마라고 하는 거예요. 샤마. 이 말에는 아주 중요한 뜻이 한 다섯 가지 있는데 저는 오늘 세 가지만 말씀드릴, 아, 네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순종에는요, 이 샤마라고 하는 말에는 경청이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어. 경청하다. 경청이 뭐예요? 듣는 건데 경청은 좀 달라. 그냥 듣는 게 아니야. 어떻게 들어야 돼요? 주의 깊게 잘 들어야지 경청이지 그냥 건성건성 듣는 거는 경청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순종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가장 먼저 듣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자, 보세요. 제가 예담이한테 야, 물 좀 떠와. 물 좀 가져와. 그랬어요. 물 좀 가져와. 근데 예담이가 알았어 아빠. 그리고 가서 갖고 왔는데 불을 가져왔어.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은 했죠. 순종은 가져오라 그러니까 가져왔어. 근데 뭘 못했어? 듣지를 못했어. 어떻게 듣지를 못했어요? 듣긴 들었어. 들었으니까 갖고 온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어떻게 못 들었어요? 잘 못 들었다 이 말이에요. 경청해서 듣지 않았어. 아빠가 얘기할 때 야, 물 좀 가져와 라고 하는데 불로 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냥 대충대충. 우리 아이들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그럴 때 있어요. 야, 뭐 좀 해. 그러면 아, 알았어 알았어. 지 할 거 하면서.
나중에 물어보면 뭐 하라고 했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래서 제가 화낼 때가 많거든요, 애들한테. 아이들은요, 요즘 게임 하잖아요, 게임. 게임을 막 하면서 부모가 얘기하는 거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듣긴 듣는데 어떻게 들어요? 건성건성 듣는다, 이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야! 건성건성 듣지 마. 어떻게 들어라? 순종하려면 경청, 잘 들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는 자라면 가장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잘 들으셔야 돼. 누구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몇 번씩 들어서 잘 알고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는, 자, 들었어. 듣긴 들었어. 그런데 이것을 뭘 해야 될까요? 이해를 해야 돼. 이해. 이해가 안 되면 엉뚱한 짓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예전에 예화 가운데 이런 예화를 드린 적이 있어요. 남편의 일기. 생각나세요? 요즘 우리도 깐남쟁이가 태어나가지고 어, 저한테 아유 아기 좀 봐! 막 이럴 때가 있는데요. 한 엄마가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기가 막 응애응애 우니까 아이고 아기 좀 봐요! 라고 얘기했어. 네? 그래서 이 남편이 아기를 보라는 말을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들었죠. 그래서 아기 앞에 가가지고 아기를 뭐 했을까요? 봤어요. 그냥 쳐다만 봤어. 엄마의 말은 아기가 응애응애 우니까 아기 좀 봐요! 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아기를 끌어안고 달래고 안 울도록 하라는 거잖아. 근데 이 남편은 뭐만 했다고요? 아기 좀 봐요! 라고 하니까 아기만 보고 있었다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제대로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이해 못했죠. 남편한테 아우 여보 나 너무 힘드니까 세탁기 좀 돌려줘요. 세탁기 돌리러 갔어. 끙끙대고 세탁기를 돌리고 있어요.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세탁기 돌리란 말이 그게 그 소리가 아니잖아. 그죠? 세탁기에 물을 넣고 세제를 넣고 세탁기로 빨래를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말이지, 세탁기 그 무거운 걸 낑낑대고 돌리라는 말이 아니잖아. 근데 이 남편은 들었어. 세탁기를 뭐 하라고요? 돌리라고. 근데 뭘 못했어요? 잘 들었어. 그것도 부인의 말을 잘 들었어. 근데 뭘 못한 거예요? 이해를 못한 거죠. 이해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습니다. 그런데 뭘 못할 때가 많아요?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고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엇을 잘해야 되냐? 이해를 잘하셔야 돼요.
멍청하게 있다 보면 이해를 못하게. 그래서 예배 시간에 뭐 하라고 할까요? 제가? 집중하라고 하는. 그래서 성경도 쳐다보시지 말고 누구만 보셔야 돼? 저만 보시면. 저도 원고 잘 안 보잖아요. 네? 저도 원고를 잘 안 본단 말이에요. 저 여기에 원고 엄청 많이 가지고 왔잖아. 네? 제가 설교 이 원문을 만드는 일만 해도요, 며칠씩 걸려요, 며칠씩. 여러분들은 여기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뭐 이렇게 설교 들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설교문 하나를 작성하려면요, 몇 권의 책을 봐야 되고요. 성경도 저는 네 권 이상의 설, 성경을 봅니다. 왜냐하면 성경마다 쓰여져 있는 단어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물론, 물론 저, 저 같은 사람은 연구하기 위해서 보지만 어찌됐든 시간을 그만큼 할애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뭐 하지 못하면, 이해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도 몇 권의 책을 보면서 설교를 준비하는 거예요. 왜요? 내가 이해를 해야 누구에게 이해시킬 수 있어요? 성도들에게 이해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으실 때, 그러니까 집에 놓고 온 금송아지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옆에 분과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야. 왜요? 이해를 잘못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이해할 수 있는, 이해를 잘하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전에도 말했죠. 예담아 물 좀 떠와 그랬어요. 예담이가 알았어 아빠 그랬습니다. 예? 그랬는데 가면서 맨날 나한테만 시키고 짜증나게 아이 정말. 그러고 가가지고 물을 떠다가 자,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을 했어 우리가 볼 때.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찬성하지 않으면, 이 샤마라고 하는 말에는요 찬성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다시 말하면 순종할 때 기쁨과 즐거움으로 내가 찬성하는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떠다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찬성의 마음이 없으면 뭐라고요? 순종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물 좀 떠와 그래서 물 떠왔어. 물만 떠온다고 해서 순종이 아니에요. 순종이 아니다 이 말이야. 무엇까지? 마음까지 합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순종이 아니다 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과 같은 성도들은 늘 어떤 순종을 잘할까요? 마음에 찬성이 없는 순종을 잘해요. 그냥 보여지는. 마음에는 불평과 불만이 가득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죠. 청소, 교회 청소할 때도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마음이 합하지지 않았는데 와가지고 청소한다고 하면서 막 화를 내.
청소한 거야, 안 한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땐 청소했어. 사람이 봤을 땐. 그죠? 뭐 승질을 내든 뭘 불평 불만을 늘어놓든 교회가 깨끗해졌으면 청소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샤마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찬성이 없는 순종은 뭐다? 순종이 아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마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순종할 때는 찬성하는 마음, 기쁨으로 감당하겠다는 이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순종이 아니다. 마지막으로 소리를 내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건 뭐예요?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대부분의 많은 성도들이요, 생각만 합니다. 생각만. 아유, 내가 백 일 기도해야 되는데, 내가 솔로몬과 같이 천번제처럼 천일 기도 좀 한번 작정해야 되는데, 평생 해야 되는데, 이러다 끝나. 평생. 행함으로 옮기지 않아. 전도 해야 되는데 끝나는 거예요. 전도는 안 하고. 그런데 순종에는 뭐가 있다고요? 소리를 내다. 소리를 낸다는 건 뭐야? 아, 겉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들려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행동으로 옮겨지는, 마음속으로 그냥 품고 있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품은 것을 뭘로 나타내야 돼요? 겉으로 표현되어지도록 나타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순종은 마음속으로만 하는 것은 절대. 그래서 남편들이 하는 소리가 뭐, 뭐 잘해요? 여자들한테, 여자들은 뭘 받고 싶어? 사랑? 표현을 받고 싶잖아요. 표현을. 근데 남자들은 다 그러잖아요. 표현한다. 뭘 다 표현하라고. 그냥 내 마음 알지? 그냥 그러고 끝나. 알긴 뭘 알아. 표현을 안 하는데. 그죠? 여자, 여자 남자가 항상 싸우는 게 그거야. 남자는 그걸 뭘 다 말로 해서 아나? 그냥 다 알지? 라고 얘기하고, 여자는 뭐예요? 그래도 말해줘. 그래도 사랑한다고 한 번이라도 표현해줘. 라고 해서 남자와 여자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남편은 어떤 남편이에요? 표현해주면 좋은 남편이 되는 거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절대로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알긴 뭘 알아. 저도 한 십 년 넘게 지금 결혼 생활 하고 있잖아요. 벌써 십삼 년째인가? 이렇게 되는데요. 결혼 생활을 해보니까 표현 안 하면 눈빛만 봐도 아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부끼리는 눈빛만 봐도 아는 것이 있어. 근데 솔직한 심정에 백 퍼센트 다 알진 못해. 모를 때도 너무 많아. 모를 때가 더 많은 것 같아. 사실 저와 여러분이 표현할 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부부가 대화가 많으면 절대 부부 사이가 나빠질 수 있을까요? 안 나빠질까요?
대화가 많은 부부는 절대 나빠지지 않는데요. 왜요? 서로가 대화하다 보면 이해하게 되고, 대화하게 되면 용서하게 되고, 대화하다 보면 사랑하게 되고. 근데 대화 안 하니까 잠자리도 따로 자고, 그러다 보면 집도 따로 들어가고, <laughs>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예 분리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이왕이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표현하는, 표현하는. 그래서 순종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잘 들어야 돼요. 경청. 두 번째는 듣기만 하면 뭐예요? 그 들은 것을 잘 이해해야지. 불인지 물인지 이해를 해야지. 그죠? 두 번째는 이해를 하는 성도. 세 번째,
찬성.
네? 찬성. 아, 하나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찬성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마지막은 뭐라고요? 반드시 소리를 내야 돼. 표현이 있어야 돼. 저와 여러분의 순종이 바로 이러한 순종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반드시 인정받고, 여기에서 만나는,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성도를 원하는지 너희들에게 보여줄게 라고 얘기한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시며 만왕의 왕이 되시는 우리 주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시는 세 부류의 성도의 모습을 우리들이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실생활 가운데 옮겨지기가 너무나도 힘이 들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권속들이 이러한 삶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순종하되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에게 칭찬받을 만한 순종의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시작되는 이 한 주간의 삶이 이러한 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만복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한 주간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